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민교수입니다. 자, 오늘도 신규로 입고된 따끈따끈한 좋은 차량 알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캠핑카 시리즈입니다. 지난주에 정말 많은 분들께서 문의를 주셨습니다만, 예, 정해져 있는 차량의 대수로 인해서 아, 많은 분들께서 아, 구매를 못하고 예, 이렇게 아쉬워하는 예, 그런 마음을 예, 제가 직접 전해드리게 됐는데요. 자, 지난주에 올렸던 모든 차량들이 예, 판매가 됐습니다. 아, 그래서 이번 주에 입고되는 예, 따끈따끈한 차 빨리 좀 공개해달라라는 예, 연락이 솟구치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께 좋은 내용의 캠핑카 아, 두 대 정도를 제가 또 직접 예, 꼽아서 안내를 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정말 충격적이고 예, 완성도 정말 높은 두 대 차량 예, 전해드리도록 할 텐데요. 자, 이번에도 서두르십시오, 여러분. 예, 금방 예, 판매가 될 거라고 감히 예상해 봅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차량, 예, 요 차량입니다. 아, 일단 더뉴 그랜드 스타렉스 캠핑카입니다. 자, 이천이십일 년 형식으로 출시가 된 육만 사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예, 흰색 차량입니다. 자, 외관상에서는 뭐 특별하게 예, 뭐 놀랄만한 예, 그런 게 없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습니다만, 자, 일단은 하이 루프 모델입니다. 기본 모델 자체가 하이 루프의 예, 측면에 어닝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어, 정말 충격적인 건 예, 이 차량은 예, 후면입니다. 후면에 보시면은 이런 차량 아마 많이 못 보셨을 예, 고객님들 많으실 텐데요. 예, 차장사를 하는 어, 저도 사실 예, 스윙 도어라고 하는 요 옵션은 어, 정말 극히 드물게 간혹 보곤 합니다. 자, 그만큼 많이 유니크하고 스타렉스를 구매하시는 많은 분들께서 네, 요 옵션을 딱히 추가하지 않는 네, 그런 옵션 중에 하나인데, 캠핑카로 예, 정말 이보다 예, 완성도 높은 옵션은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양문형으로 개폐가 되는 예, 스윙 도어가 예, 뒤쪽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아, 좌우측으로 예, 개폐를 할 수 있는 네, 그런 형식의 타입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한전 입구가 예, 외관에 일단 보입니다. 이렇게 하고, 자, 그리고 뒤쪽으로 예, 아래쪽으로 보이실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예, 전동 사이드 스텝이 예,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과 좌우측, 예, 아마 좌우측이 동시에 사이드 스텝이 예, 전동으로 내려오는 예, 시스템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외관 설명은 거기까지 드리고, 자, 일단 실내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운전석에 통풍 시트까지 있는 예, 모던 등급의 베이스 차량이고요. 야, 내비와 후방 카메라가 매립이 되어 있네요. 자, 그리고 천장에 보시면 예, 아시다시피 아, 모든 부분을 엠보싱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어, 하이 루프의 특징을 살려서 네, 이렇게 높은 체고의 예, 요 조명과 모니터 그리고 간접등, 네, 이렇게 잘 꾸며져 있는 예, 상태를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냥 예, 육안상으로 딱 그냥 첫 느낌이 예, 정말 돈을 많이 썼다. 네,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그리고 예, 많은 분들이 뭐 이 사진만 봐도 사실 느낄 만한 건 어, 정말 일단 바닥부터 해서 정말 많은 비용을 차에 투자했구나라는 게 예, 참 느껴지실 겁니다. 자, 그래서 어, 소파로 변환을 해서 가운데 테이블을 또 이렇게 어, 아래에 꼽아서 쓸 수 있는 그런 타입의 캠핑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좌우측으로 수납함과 예, 컨트롤러, 어, 그리고 예, 이런 디테일 같은 부분을 정말 잘 살려서 예, 개조를 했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공간 활용을 예, 이렇게 컨트롤러를 안쪽으로 넣어서 예, 좀 뭐랄까요, 미관상 예, 깔끔하게 예, 확보를 해놨고요. 자, 그리고 위쪽에는 예, 스마트 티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앞쪽 여기는 이제 냉장고, 예, 냉장고인 것 같습니다. 냉장고가 예, 일 열 가운데에 예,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전좌석을 리무진 시트로 예, 개조를 해놨고요. 그리고 뒷좌석이 살아있는 예, 아마도 오 인 기반의 캠핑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열 시트 살아있는 캠핑카 찾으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 예, 그래서 이 차량도 아주 좋은 선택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래서 정리해드리면 외관상의 뒤쪽 스윙 도어, 그리고 일단 하이 루프 베이스의 차량입니다. 그래서 높은 체고와 아주 활용도가 아주 높은 예, 이런 공간감을 안에서 확보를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측면으로는 어닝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좌우측 출입문과 뒤쪽으로 전동 사이드 스텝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발판이에요. 발판. 발판이 문이 열면 내려오는 그런 방식의 타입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게 화질이 좀 좋지 않아서 제가 다른 좀 깨끗한 사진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차가 아, 사진에 좀 잘 안 담깁니다.
네, 예, 이런 식으로 예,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예, 이 문 쪽까지도 예, 모두 엠보싱 작업을 예, 모두 완료했고, 그리고 위쪽으로 보시면은 네, 이렇게 이런 디테일, 사소한 디테일까지도 커튼, 네, 이런 부분까지도 보면은 상당히 예, 마감이나 네, 여러 가지 면에서 정말 많은 투자를 했다라는 게 느껴집니다. 자, 그리고 요 아래쪽은 수납함이 예, 되겠죠. 그리고 그 밑으로는 네, 요트 바닥이라고 불리는 예, 바닥 시공까지 완료를 해 놓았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테이블 형식으로도 사용을 할 수 있고, 그리고 아까 보신 그 이 열 시트를 예, 눕혀서 이렇게 일체형으로 만드는 네, 그런 타입의 베드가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예, 베드식으로 예, 누워서 사용할 수 있고, 아까처럼 사용할 수 있는 네, 그런 타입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 차량 예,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하이 루프 기반의 예, 뒤쪽에 스윙 도어가 장착되어 있는 흰색 모델의 차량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형식, 연식도 좋고 육만 사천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은 더뉴 그랜드 스타렉스 캠핑카고 구조 변경 완료됐습니다. 자, 그래서 예, 뒷좌석 오 인 기반의 캠핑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뒤쪽 구성이 네, 이런 식으로 아이 포함해서 한 네 분 정도는 편하게 주무실 수 있는 네, 그런 타입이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어, 소파로 변형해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타입의 차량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옵션 설명을 간단하게 좀 드리겠습니다. 아, 옵션 설명. 자, 인산철이 이백이십 암페어가 있고요. 한전 충전, 주행 충전, 무시동 히터, 청수통이 사십 리터가 매립이 되어 있고요. 의자와 테이블, 그리고 수납장 겸 침상, 옆 전동 사이드와 뒤쪽 전동 사이드 스텝, 그 다음에 뒷쇼바 보강한 스프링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콘솔형 냉장고, 조수석 회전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사진상으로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이 조수석 시트가 뒤쪽으로 아마 회전이 되겠죠. 회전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스마트 티비, 그 다음에 일, 이열 리무진 시트, 그 다음에 요트 엠보싱 바닥과 네, 요트 바닥이 장착되어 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 차량 삼천육백이십만 원에 현재 판매를 하고 있고요. 첫 번째 차량으로 추천을 드렸습니다. 다음 차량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추천 차량 두 번째 차량입니다. 자, 이번에도 더뉴 그랜드 스타렉스, 예, 오 인승 기반의 캠핑카 개조 차량입니다. 자, 이번에는 이천십구 년 차량입니다. 구만 이천 킬로미터를 주행이고요. 금액은 이천칠백이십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외관상에서는, 어, 크게 캠핑카다라고 느낄 만한, 네, 그런 요소가 사실 보이지 않습니다만, 예, 보시면은 실내에 들어가 보시면, 예, 이렇게 아주, 어, 깔끔하고, 예, 스텔스 모드로 캠핑하기 좋은, 예, 그런 장비나 요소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일단 아래쪽으로, 예, 이렇게 매립을, 예, 해놨습니다. 테이블을, 간이 테이블을 매립을 해놔서 이 열에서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예, 그런 테이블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 차량도 오 인승 기반의 차량이다 라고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예, 뒷좌석 한번 좀 보면, 네, 이런 식으로, 예, 꽤나 요죠 구성을 잘 갖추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이 차량 일단은, 예, 견적서를 제가 따로 커뮤니티에 공지를 해 드리겠습니다만, 이 차량도 상당히 많은, 예, 금액이 투자가 된 차량입니다. 어, 한 업체에서 천사백만 원가량의, 예, 업체에서 튜닝이 된 그런 차량이고요. 일단은 보이는 그대로 천장과, 아, 모든 부분을 엠보싱 작업을, 어, 완료했고요. 그리고 요 시트도, 음, 접 이렇게, 어, 사진이, 네, 이따가 좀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 네, 요 시트도 앞쪽으로, 예, 눕혀져서, 어, 널찍한, 예, 침실로 쓸 수 있는, 네, 그런 차량이다라고, 어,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리고 변환할 수 있는, 예, 이 차량도 동일하게, 어, 소파로 변환을 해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타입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좌우측으로 이렇게 슬라이딩을 할 수 있는, 예, 수납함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냉장고와, 아, 천장의 모니터, 어, 이런 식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천천히 한번 보여드리면 일단 무시동 히터, 어, 보이고, 어, 배터리가 이제 삼백 암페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견적서를 제가 따로 커뮤니티에 공지를 해드리도록 하고, 네, 이런 식으로 장도 보면은 정말 완성도 있게, 예, 이렇게 짜놨습니다. 그래서 내비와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일단 시트와 이 가죽 톤들을, 예, 일체감 있게 이렇게 또 우드 톤으로, 어, 맞춰놔 있는, 예, 그런, 예, 상태라 정말, 예, 고급스러운, 예, 그런 느낌을, 예, 내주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더뉴 그랜드 스타렉스에서는, 아, 사실 아, 정말 이렇게 완성도 있는 차량이 많이 없습니다. 예, 여러분도 예, 둘러보시면은 예, 많이 보셨겠지만, 예, 이렇게 한 업체에서 투자를 해서 어, 이렇게 또 깔끔하게 튜닝이 된 그런 차 찾기가 정말 힘든 게 사실입니다. 자, 그래서 두 번째 차량으로 어, 차량을 추천을 드리고 싶고, 금액은 이천칠백이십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흰색 모델에 예, 이렇게 한 업체에서 천사백만 원가량의 튜닝이 된 네, 이 차량, 예, 두 번째 차량으로 좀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 네, 이런 식으로 아까 이 열을 예, 말씀드린 것처럼 네, 이런 식으로 눕혀서 예, 일체감 있게 사용할 수 있다라는 게 정말 큰 메리트입니다. 자, 그래서 넓은 공간감을 확보할 수 있는 네, 요 일체감 있는 네, 이런 시트로 변형이 되고, 그리고 다시 이렇게 올리면 네, 이 정도의 공간감을 또 확보하고, 그리고 운행할 때는 또 트렁크로 어, 짐을 또 실을 수 있는 그런 다용도의 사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멀티 시트는 아니지만 이게 이제 각도 조절이 예, 되니까 어, 아무래도 멀티, 멀티 시트 비슷한 느낌을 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요 슬라이딩 요 수납장 정말 센스 있게 잘 짜놨고요. 네, 이런 식으로 아주 완성도 있는 캠핑카다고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두 번째 차량을, 예, 이 차량을 소개를 시켜드렸고요. 이 차량도 마찬가지로 캠핑카 구조 변경이 모두 완료가 됐습니다. 자, 그래서 네, 오늘 두 대의 차량을 여러분들께 안내를 시켜드렸습니다. 자, 오늘도 캠핑카 두 대, 예, 콕 집어서 안내를 드렸습니다. 예, 혹시 더 궁금하신 사항, 차량 번호 네 자리를 유선상으로 문의 주시면 자세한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이 시간에도 아주 합리적인 차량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